피카소의 거울 앞의 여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도안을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데코샌드 아트는 진한색 모래부터 작업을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요 검은색 부분부터 떼어줄 거예요. 요 검은색 부분은 떼어준 다음에 다시 검은색 모래로 칠해줄 거예요. 스틱과 핀셋을 이용하여서 검은색 부분을 제거해주세요. 제거하실 때 다른 부분은 떨어지지 않게 잘 눌러가면서 검은색 부분만 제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하얀색 모래를 뿌려주세요. 모래가 스티커면에 잘 붙을 수 있게 붓으로 고르게 펴발라주세요.
남은 모래는 붓을 이용해 잘 털어주세요. 거울 앞에 여인 완성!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가 간다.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알람 꾹꾹 꾹꾹 꾹꾹. 라노.